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스카이데일리의 지난번 중국 간첩 구십구 명 체포와 압송을 보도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들 중국인 간첩들이 선거 조작에서뿐만 아니라 댓글 조작에도 관여했다는 그런 사실을 밝혔습니다. 완전히 대한민국을 갖고 놀았던 게지요. 이런 판국인이 대한민국 야당은 앞으로 오십 년을 더 해먹자느니 하면서 콧노래를, 콧노래를 불러왔던 게 아닌가 합니다. 자, 그럼 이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이 간첩들은 프로젝트 목인이라는 에이아이 매크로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에이아이 매크로는 사람처럼 댓글을 다는 그런 기술로 중국 공산당이 막대한 연구개발 비용을 투자해 개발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 에이아이 매크로를 통해 국내 각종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실시간으로 댓글을 게시하거나 삭제하는 그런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이를 박갈이라고 부르는데 한국 여론을 중국에 유리하게 조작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은 기존의 댓글 조작 부대가 규모가 크고 보안 유출 우려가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 차원에서 에이아이 댓글 공작으로 전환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들은 일정한 주기로 인력을 교체해가며 활동했다고 합니다. 최근 헌법, 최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중국 국적 선거사무원 현황에 대한 사실조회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긴 하지만 자유민주진영의 여러 나라들의 관심거리이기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며칠 뒤 일월 이십일일 도널드 트럼프는 미국의 사십칠 대 대통령 취임식을 갖게 되는데 취임과 동시에 한국의 부정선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윤 대통령 탄핵 반대를 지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 상황을 주시하며 개입할 적절한 시기를 조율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게 윤 대통령 탄핵을 서두르며 불법 탈법을 일삼하고 온 야당 반국가 세력들과 언론이 중국인 공산당 간첩 구십구 명이 선거연수원에서 체포되어 사이판으로 압송되었다는 이처럼 무시한 뉴스에 입을 꽉 틀어막고 있습니다. 웬일일까요? 두고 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